아, 오늘 비 예보가 있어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오긴 했는데 이렇게 운행 중간에 비가 쏟아질지는 생각 못했습니다.
어비산장에서 일 코스로 어비산 올라갔다가 내일 다시 일 코스로 어비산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로 진행하겠습니다.
어비산 정상까지 이 킬로미터? 오케이, 가자. 안녕하세요, 봉캠프입니다. <laughs> 정주 인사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가 오늘은 가평에 있는 어비산에 왔습니다. 아, 시간이 그렇게 여유있지가 않아서 아, 서울 근교에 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산을 검색해서 부랴부랴 왔어요. 지금 시간이 여섯 시 반이 조금 넘었는데 어, 오전까지 비가 많이 내려서 어, 평소보다 조금 더 일찍 어두워진 것 같습니다. 정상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중간쯤에서 헤드랜턴을 착용하고 올라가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아, 민둥산 이후로 한 한 달 정도? 시간적 여유도 없고 <laughs> 산에 올 마음의 여유도 없어서 아, 아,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설레기도 하고 좀 걱정도 되는데요. 안전하게 올라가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
샤. 어? 비 오네? 지금 출발한 지 한 이십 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갑자기 비가 다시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바로 헤드랜턴 착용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드 쉘 챙겨왔어? 어? 하드 쉘. 그래. 우와. 야, 비 많이 온다. 와, 비 많이 오네. 아, 오늘 비 예보가 있어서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오긴 했는데 이렇게 운행 중간에 비가 쏟아질지는 생각 못했습니다. 그래도 랜턴, 랜턴 착용하고 하드 쉘 입었으니까 안전하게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생은 꿋꿋하게 혼자 <laughs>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. 처음부터 계속 오르막길이라서 조금 힘이 듭니다. 지금 비까지 와서 <laughs> 몸이 더 처지는 느낌이네요. 길 따라서 잘 올라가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
아, 지금 안개까지 낀 상황이라 헤드랜턴을 껴도 가시거리가 그렇게 길게 나오지 않습니다. 아, 물 좀 먹고 가자. <laughs> 야, 큰일 났다. 하나도 안 보여. 길이 진짜 안 보이네. 조심해. 우와. 정상까지 영 점 팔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가자. 우와. 지금 동생이랑 저랑 한 삼 미터 정도 거리인데도 랜턴으로 이렇게 비춰봐야 식별이 <laughs> 가능할 만큼 시계가 좋지가 않습니다. 간격 유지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가. 길이 어딘지 찾을 수도 없습니다. <laughs> 야, 이렇게 앞에 안 보이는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. 길 찾기 너무 어렵네요. 아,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네.
여기야? 도착한 거야? 나 오늘의 목적지 도착한 것 같은데 <laughs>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와, 도착한 거
어디까지가 뭔지가
어디까지 데크지? 정상 근처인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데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아무것도 안 보여서 일단 빨리 텐트 치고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피부 정리 다 하고 옷 다 갈아입었습니다. <laughs> 수건으로 좀 젖은 거 닦아냈더니 그래도 좀 개운하네요. 그래서 바닥이 다 젖어 있어요. <laughs> 맞은편에 저기 동생 텐트에서 저녁 먹기로 했는데 저기까지 넘어가는 게 걱정입니다. 위하여. 아,
Radio up and the blinds pulled down.
빨.
I love it when nobody's around. I wanna pour out my time, but you bite my lip, don't make a sound. I'll be damned if I'm leaving without you.
진짜 비가 텐트 이거 빵꾸 나는 거 아니야?
동생이 원소주를 구해왔습니다. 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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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야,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
또 그렇게 따지면 훌쩍훌쩍 먹는 거지.
비가 텐트 스킨을 뚫을 듯이 내리고 있어.
어, 비는 계속 오는데 지금 아홉 시가 제일 많이 올 때고, 뭐, 그 이후로는 막 그렇게 많이 오진 않을 것 같아요.
제일 많이 올 때야. 우와. <laughs> 미쳤다, 미쳤어. 저녁 먹고 술 한잔하고 이제 제 텐트 들어왔습니다. 다행히도 아까 저녁 먹을 때보다 비랑 바람은 많이 잦아들어서 조금 조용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비 예보가 있긴 한데 많은 양이 내릴 것 같진 않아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정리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산에 오랜만에 왔는데 비도 오고 날씨가 좋지 않아서 어비산의 멋있는 전경을 많이 보여드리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. 일찍 자고 일어나서 내일 아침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잘 잤어? <laughs> 비는 밤새 그치지 않고 내렸고요. 다행히도 바람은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불지 않아서 잘 잤습니다. 아쉽게도 보이시는 바와 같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
Hey, I love talking on the phone,
커피와 커피 한 잔 하고
but hey, just can't wait to have you home. Oh, I'm alright for now, but I need you around. Hey, we both know that this is right. So hey, why should we wait another night? Oh, I'm alright for now, but I need you around. I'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, because a love like ours is hard to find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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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I'm gonna love you till the end of time, because a love like ours is hard to find. Yeah, a love like ours is hard to find.